이동식 트롤리 집안 곳곳에 알맞은 수납 아이템. 내가 이동식 철제 카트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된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HOMEY NEST 트롤리인데 삼 단으로 구성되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더라고. 조립도 간단해서 혼자서도 이십 분이면 뚝딱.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하기 너무 편리함. 심플한 화이트 색상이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같이 어울림. 물건 종류별로 정리해두니 방이 훨씬 깔끔해졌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이동식 테이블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바투하루 이동식 트롤리 사이드 테이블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북유럽 감성 물씬 풍기는 화이트 색상인데 조립도 간단해서 딱 십 분 컷. 철제 프레임이라 튼튼하고 바퀴가 부드럽게 굴러서 방에서 거실까지 슝슝. 상판엔 간식 올리고 선반엔 잡동사니 넣고 쓰기 딱이야. 깔끔한 디자인 덕에 어디에 둬도 인테리어 걱정 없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수납장이 필요해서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삼백육십 도 회전되는 이동식 수납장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그린 컬러의 에이비에스 소재로 튼튼하고 내구성도 좋음. 조립도 초간단, 바퀴 하나만 끼우면 끝. 수납 공간이 대용량이라 화장품, 생활용품 다 들어가고 좁은 공간에서도 활용도가 높음. 디자인도 심플해서 인테리어와 찰떡궁합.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